호랑 아이디 뭐 맨날 같이 해가지고 기억이 나는데 뭐더라? 흑마가 기억이 잘 안 나네. 뭐 있었는데 세트.
<coughs> 만약에 조드 조드 더블 다이해도 제가 이겼을 거예요. 법신 대 법신. 법신이 원래 먹이사슬 제일 꼭대기 있지 않아요? 그쵸?
근데 꼭 그렇지도 않아요. 법신으로도 못 잡는 게 꽤 많아요.
이게 화법이, 나는 화법이 제일 머리 꼭대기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기사랑 너무 좋은 것 같아, 이게. 씨바,
오, 딜 좋대 지금.
씨바, 존나 아프죠? 네, 천체정력 켰거든요? 이제 안 맞아주려고. 또, 안 보여.
도망가, 도망가.
그건 제가 먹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기사 영승, 줬어요.
오케이.
기사 풀량? 씨바.
무적 쓸게, 나 그냥. 무적 쓸게.
기사 반냥?
무적 힐. 오케이. 자살,
기사 망냥? 찐망 안 줄 거면 회바, 나양풀?
신망, 해제,
장, 회바짤. 조드 갈게요.
해제,
기사 깡마까지 줄게요. 해주세요. 조드 완전히 째서 갈 수 있는 게 있어요? 법사양? 기사 양하고 갈게요. 기사 나한테 맞자? 씨바.
연결, 변이, 굿.
나이스 해봐. 이거 되게 좋아요.
오케이.
개구, 개구.
해제돼, 그러면.
법사양. 먹고 있어요.
나 이쪽 넣어놨거든.
씨바 회화풀.
아, 해봐.
피해야 돼요. 아우, 잘 피했다. 이제 무빙도 좋아.
못 네.
잘하신다. 신라지 용수형. 기사 풀량 땡기는 페이크다. 야. 아우, 씨발, 잘랐어. 깡 맞췄어요. 네. 나한테 태양권까지. 오, 좋아.
사축 넣었어, 사축 넣었어.
네, 법사 양 좀 줄게요, 이제. 법사 양. 법사 양. 법사 왕양. 법사 왕양. 좋아요.
오케이. 양 씹은 거 한번. 결, 연결, 결.
네. 변이 짤. 기사 한번 갈래요?
연결, 신망, 신망, 신망. 줬어, 줬어.
기사 한번 세게 갈게요, 제가.
신망이야, 신망.
씨발, 기사 무적 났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해제, 해제.
기사 풀량, 풀량, 풀량. 노노노노. 그럼 누구 갈 거예요? 아, 조드? 조드 가요. 기사 갔냐?
나오는가? 얘네도 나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법사 가느냐? 나한테 맞춰? 기사 깡마?
나 변이, 나 변이.
회화풀 나이스. 법사 센데?
이거 보고 피 봐야 돼, 포도님.
얼방도 나왔어. 오케이.
얼마, 얼마, 얼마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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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아, 노노노노노. 아, 줘야겠구나.
뭐 한 방 날릴 것 같아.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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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얼방! <laughs> 네, 괜찮아요, 전.
아, 괜찮을 것 같아. 남은 딜이라, 그거는.
한파도 있고, 투명화도 탔거든요. 조도님 위험.
아니야, 아니야, 살아, 살아.
살아. 오케이. 기사 풀량. 법사 가요. 법사고, 법사, 법사고. 아, 씨바. 태양권까지 맞았어.
신망, 신망.
나이스 신발 좋아해요.
다쭉쭉.
해바풀. 어우, 씨바, 해봐. 좋아. 계속 딜 해봐요.
어, 변이.
만피인데?
안 좋다. 변이에요, 저.
기사 깡마? 기사 깡마의 양. 딜레 용심? 기사 양막?
오케이. 이쪽으로 돌아 나오실래요?
어허, 그거 먹어야 돼.
살려볼게, 살려볼게.
해봐. 나이스 해봐. 해봤자 제가 그럼. 해봤자. 법사 계속 미는 중. 어우, 잘한다.
마차 낚았어.
네, 좋아요.
해봐, 피함.
아, 해바풀.
해봐, 피했고.
나한테 오는 해바구나.
오케이, 오케이.
조도만 가네? 조도 한번 가요. 조도 자리 좋은데? 네, 조도가 샌드. 조도 급죠?
신망, 신망, 신망.
죽여야 돼요.
다축 드리고.
죽여야 돼. 양풀. 얼방 쓸려다 말았어요, 저.
마격 치러 간 중.
나이스.
선망. 죽었어.
나이스. <laughs> 아, 얼방 쓸걸. 혹시 몰라서.
오, 급장. 창성고. 급장.
이제 예빈의 드리블도 좋아졌어요. 예, 이러면서.